안녕하십니까, 문경여행입니다. 어제 고로쇠 수액 그 호스 설치 작업을 끝내고 어, 지금 한 열한 시쯤 됐는데 올라왔는데요. 아침부터 새벽부터 이렇게 눈이 와가지고 아주 다시 봄이, 봄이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. 아, 눈이 온 이렇게 백화산도 참 이쁩니다. 수액이 얼마나 찼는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어제 오전에 설치한 고로쇠 수액인데요. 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. 첫, 첫 적은데도 아, 이 정도면 보이십니까? 이 정도면 한, 한 나무에서 한 이 리터 정도는 첫 수확인데 나온 것 같습니다. 자, 담아 보겠습니다. 자, 이 나무에도 한 일 점 오 리터 가까이, 한 이 리터 가까이 어, 첫 수확인데 이렇게 받아졌습니다. 어우, 기대는 뭐 많이 하진 않았지만은 아직 일월 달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귀한 수액이 나왔습니다. 예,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깔때기를 이용해서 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셀프 카메라로 한다고 화면이 좀 흔들리고. 자, 오늘 첫 이천이 년 백화산 고로쇠 수액 첫 수확입니다. 어, 여기 이 리터 물생수통에 딱 세 통이 나왔어요. 어, 한번 맛도 좀 보고 또 시원하게 원샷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집사람은 자, 이거 들고, 자, 아이고, 자, 철스 건강하게 삽시다. 아이고, 아,
어우, 달다.
진짜 시원하면서 속이 코로나로 좀 답답했던 게 속이 벙 뚫리는 것 같습니다. 문경여행 좋아요, 구독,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